할렐루야. 광야국제교회 3월 13일 주일 예배 말씀 나눔입니다. 오늘은 베드로전서 4장 12절에서 19절의 말씀을 가지고 신부수업 특강 들으셨나요? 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말씀을 나누어 봤으면 좋겠습니다. 오하이오주 영스타운에서 가난한 광부의 아들로 태어난 조지 버나드 목사는 어릴 적 아버지가 사고로 돌아가시고 모든 가족을 이끌어야 하는 가장이 되어서 험난한 고생 가운데 그래도 꿋꿋하게 꾸준히 일을 해가면서 생활했고 틈틈이 성경을 공부하여 결국 감리교 목사가 됐습니다. 1913년 부흥 강사로서 미시간주에서 집회를 인도하던 중에 놀라운 일을 겪게 됩니다. 회중 가운데 예수님의 십자가와 보혈의 환상을 보게 된 거죠. 버나드 목사는 혹시 자기가 알게 모르게 지은 죄가 있어서 그런 환상을 보게 되었는지 고민에 빠졌으며 그날 집회 이후 숙소에 돌아와서 벽에 걸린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주께 회개하고 모든 것을 맡기는 기도를 하지 않을 수밖에 없었다고 합니다. 그러던 중 또 한 번의 환상으로 자기를 보고 계시는 주를 보게 되었는데요. 그분이 흘리신 보혈과 땀이 자기 온몸에 흐르는 것을 보았다고 합니다. 깜짝 놀라서 눈을 떠보니 십자가 묵상 도중 자기가 흘린 눈물과 땀들로 온몸이 젖어 있음을 보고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의 마음을 더 깊이 깨달으며 입에선 Old Rugged Cross, 험한 십자가의 단어가 계속 터져나오고 그 이후 주를 바라보는 가사가 마구 쏟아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것을 재빨리 적은 것이 바로 오늘 우리 광야국제교회에서 부른 갈보리 산 위에 새 찬송가 150장의 찬송 가사인 것입니다. 전 세계의 모든 그리스도인이 사랑하는 곡이고 기도이며 마음의 고백인 곡이기도 합니다. 4절까지는 찬송곡인데요. 각 절의 구성이 보통 앞부분에는 주의 고난, 그러나 그 고난은 본인을 위해 직접 제물이 되셔서 흘린 어린 양의 피의 죽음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들의 죄를 사하시려 흘린 십자가의 사랑의 피이기에 그분의 공로로 말미암아 아무것도 하지 않고도 오직 그분이 우리를 구원하신 구세주이심만 믿을 때 거저주신 승리의 깃발은 바로 영원한 생명이라는 감동을 주는 그런 찬송입니다.
신랑이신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예비하신 본향집은 바로 천국입니다. 언제 부르실지 모릅니다. 그런데 꼭 아셔야 될 것이 있습니다. 우리는 예비 신부이기 때문에 신부로서의 수업을 이곳에서 하고 있는 것입니다. 보통 우리가 사는 삶에서 신부 수업에는 무엇이 있겠습니까? 바느질, 요리, 또 지혜와 덕목을 쌓기 위한 독서, 인테리어 디자인, 육아교육. 만약 믿는 분이라면 정결한 신앙생활, 말씀 공부, 사역, 봉사, 섬김, 기도, 찬양 너무 많겠죠. 그런 정규적 수업 말고 특별 수업이 있는 것 여러분들 아십니까? 그것은 바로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고난이라는 특별 수업입니다. 바로 특강이죠. 고난이란 특강은 가장 우리가 듣고 싶지 않은 수업이지만 꼭 배워야 되는 수업입니다. 고난이란 수업은 유익 수업이라고 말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우리 한번 함께 베드로전서 4장 12절에서 19절의 말씀을 한 줄 한 줄 읽어가면서 그 고난이란 수업이 과연 정확히 무엇이고 수업의 결과가 무엇인지, 왜 유익 수업이라고 하는지 하나님의 감동을 구해보았으면 합니다. 먼저 4장 12절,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을 시험하려고 오늘 불같은 시련을 당할 때 마치 이상한 일이나 일어난 것처럼 놀라지 마십시오. 여기서 시험이란 유혹의 temptation이 아닌 테스트를 말합니다. 고로 이 시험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시험일 수 있다는 말이죠. 시련이 불같다면 어느 정도이며 또 그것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시험이라면 과연 어떻게 풀이할 수 있을까요? 첫 번째, 완전히 우리가 쌓아놓은 부와 지위와 명성과 모든 것을 태워버릴 수 있는, 그래서 완전히 자포자기하고 무너지고 실망과 원망을 불러일으킬 만한 불같은 시련. 두 번째는 듣도 보지도 못한 사건에 아무런 잘못 없이 연루되어 인생에 문제가 생길 만한 불같은 시련. 특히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로서 믿음에 대해서 공격을 받을 때의 시련. 세 번째, 자신의 육체의 병 또는 친지나 가족의 병들, 각종 성인병 또는 갑작스런 사고로 인한 불구, 정신적인 depression, 영적인 문제들 여러 가지가 있겠죠. 그런 엄청난 시험들에 대해서 놀라지 말고 이상히 여기지 말라고 하십니다.
어떻게 이렇게 불같은 시련들이 이상하지 않을 수 있습니까? 이런 시련을 웃으며 이겨내실 수 있겠습니까? 이런 고난을 다음 절에 권면하는 것처럼 기뻐할 수 있겠습니까? 그런 고난이라면 참여를 권면하시는 게 아니라 차라리 피할 길을 가르쳐 주셔야죠. 아니, 아예 시험을 주시 말아 주셔야죠, 주님. 물론 고린도전서 10장 13절에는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에게 당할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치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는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니라는 말씀은 있지만 어떻게 그 말씀을 가지고 위로해야 될지 참 힘든 것이 바로 이 자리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저 같은 설교자들입니다. 참 힘듭니다. 그런데 저는 그래도 노력을 합니다. 왜냐하면 고통을 당해봤기 때문입니다. 다음 절을 읽어보시죠. 4장 13절. 그 시련으로 여러분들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게 되는 것이니 기뻐하십시오. 그러면 그리스도께서 영광 중에 나타나실 때 여러분도 그분과 함께 기뻐하게 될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겠는데요. 어떻게 기뻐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면 오히려 저희가 주님께 여쭈어보겠습니다. 주님, 주님은 십자가상에서 피를 흘리시며 아무 죄 없는 우리 인간들이 지은 죄를 대신하사 제물이 되셨을 때 웃으셨나요? 그러지 않으셨잖아요. 예수님도 십자가상에서 괴로워하시고 피, 눈물, 땀 흘리셨잖아요. 그때 전능하신 분이시니까 십자가에서 부웅 뛰어내려서 그 주위에 있던 모든 로마 병사들과 바리새인들을 땅을 갈라 삼키시게 하시고 구름을 내려오게 하셔서 구름 타시고 그 구멍 나신 손바닥이 자연 치유되며 아물어지는 그런 멋진 영화 같은 모습을 보여주셨어야죠. 저는 지금 여러분들과 같이 모든 인간들이 인간으로서 인간적인 생각만으로 상상해낼 수 있는 한계의 possibility를 내놓았습니다. 사실 그동안 신앙생활에서 지극히 배우고 닦고 훈련받고 양육받고 신학교에서 교육받고 목사 안수받고 어와나 섬기고 다민족 사역 섬기고 홈리스 사역하고 해서 배운 것을 가지고 고난을 이겨내십시오. 그리고 고난에 참여되는 것을 기쁘게 생각하라고 위로와 격려만 할 수 있을 뿐이지 그 시험을 이길 수 있는 답안지를 제대로 제공할 수 없기에 다시 한번 우리 주님께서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저도 한번 통감케 하시고 그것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려 하시는 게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한다는 것은요, 예수의 고난의 시간들, 침뱉음 받고 채찍질 받고 가시관 쓰고 손과 발에 대못이 박히고 하는 것들을 똑같이 경험해야만 한다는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위해서가 아닌 무고죄로 죽임을 당한 그 억울함 한번 당해보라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의 고난은 예수님 고난에 비교해 0.1%도 안 되니까 그냥 조용히 하세요라는 것도 아니고요. 그러실 필요가 전혀 없으신 왕 중의 왕이 그 왕의 보좌에서 내려와 우리들의 죄를 위해 그 고난을 겪으시며 죽임을 당했지만 죽음이라는 사망을 이기시고 그를 구세주로 믿고 고백할 때 그리스도 영광에 참여하여 저 보이지 않는 끝이 없는 영원한 생명이 있음을 믿으라는 것입니다. 눈에 보이는 것에 충실하지 말고요. 눈에 보이지 않는 진리를 믿어서 고난이 기쁨이 되는 감동을 가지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요, 예수님의 영광은 죽음이라는 인간의 모든 끝을 열어주는 문이시고 열쇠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은 능히 모든 것을 이깁니다. 만약 여러분들이 주의 부활을 진짜로 믿는 하나님의 요즘 말로 찐 백성이라면 그분이 주실 면류관과 영원한 천국 소망을 기대하며 기쁨의 마음으로 고난과 고통의 슬픔을 위로하라는 것입니다. 믿는 자로서 믿음에 대해서 고난을 받을 때는요, 그 상급은 엄청나게 크다라는 것입니다. 조지 버나드 목사님처럼 십자가 상에서의 주님의 고통을 묵상하시면 처음에는 주님의 그 처절한 죽음의 아픔 때문에 슬퍼 우시겠지만 시간이 지나다 보면 그 십자가를 넘어서 살아계신 예수님이 다가오심을 또 안아주심을, 그리고 고생 많다 내 아들 딸들아 내가 항상 함께 있으리라, 너는 내가 지명하여 부른 나의 찐 사랑이다라는 환상을 분명 보실 것입니다. 아니요, 이것을 환상이라 부르지 않겠습니다. 실제 체험하실 겁니다.
기뻐하라는 헬라어 카이레테는 단지 그때만의 기쁨을 가지는 것이 아니라 지속적, 끝이 없는 기쁨을 나타낼 때 쓰는 단어라고 합니다. 죽음은 끝이 있지만 하나님의 영광은 끝이 없습니다. 아멘. 4장 14절. 여러분들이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모욕을 당한다면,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모욕을 당한다면, 믿는 자로서 믿음의 공격을 당하거나 모욕을 당하거나 시련을 겪는다면 행복한 사람들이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영광의 영이신 하나님의 성령이 여러분들에게 머물러 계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 스데반 집사 기억나시죠? 돌에 맞아 죽은 스데반 집사, 그 입에서는 환희의 웃음이 보여졌습니다. 모욕을 당했지만 고난에 참여함을 기쁨으로 믿고 이것이 내가 견딜 축복의 뜻이구나 하고 마음을 바꾸어 먹을 때 하나님의 영광, 성령이 우리에게 머무십니다. 몸이 아프신 분들, 특히 저희 형 같은 분들 많이 실망되시겠죠. 내가 왜 이런 병에 걸려야 돼? 내가 왜 이렇게 아파야 돼? 하시며 화도 나기도 하고 낙담도 되고 실망되고 하시지만 분명 이런 고난이란 수업 가운데 다시 한번 인생의 모든 지나온 과정들을 눈을 감고 하나하나 지켜봤을 때 회개할 것이 있었겠고요. 또 어쩌면 어린 시절 그리고 즐거웠던 추억들이 떠오를 수도 있고요. 또는 슬펐던 시간들도 있었을 것이고요. 하지만 이제는 예수를 믿고 아픈 몸을 이끌면서까지 예배에 참석하셔서 하나님의 고난에 참여할게요. 저는 본향 땅으로 가더라도 영원한 생명이 보장돼 있기에 춤을 추며 찬양 부를 때 기뻐할 것입니다 하는 그런 기쁨을 가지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하고 축복합니다. 4장 15절. 여러분들은 아무도 살인과 도둑질과 악행과 남을 간섭하는 일로 어려움을 당하지 않도록 하십시오. 자, 공지사항입니다. <laughs> 범죄로 고난을 받는 것은요, 절대로 하나님의 고난과는 상관이 없음을 오늘 주최 측에서 공지하는 바입니다. <laughs> 그것은 자기가 지은 죄의 대가이지 하나님의 영광에 들어가는 고난의 기쁨과는 전혀 상관없는 시험입니다.
16절. 그러나 여러분들이 그리스도인이란 이유로 고난을 받는다면 부끄러워하지 말고 오히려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을 얻게 된 그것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십시오. 맞습니다. 크리스찬으로서 받는 고난들, 이것은 바로 축복의 시작입니다. 유익입니다. 그리스도께서 함께 하십니다. 성령께서 함께 하십니다. 그 고난을 이겨나가는 이스라엘의 백성들처럼 그 광야로 걸어가는 과정 가운데서도 주님께서 주신 약속의 땅을 생각하시며 영원한 생명을 생각하실 때 우리 가슴속과 우리 입술에서는 저절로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할 것입니다. 17절. 하나님의 집에서 심판을 시작할 때가 왔습니다. 심판이 우리에게서 먼저 시작된다면 하나님의 복음에 순종하지 않는 사람들의 마지막은 어떻습니까? 믿는 우리는 영원한 생명, 믿지 않는 그들의 끝은 사망. 그런데 그 사망이란 끝에 하나가 더 붙죠. 바로 심판입니다. 그리고 지옥입니다. 18절. 의로운 사람도 구원을 받기가 이처럼 어렵다면 경건치 않은 사람과 죄인들에게는 얼마나 더 어렵습니까? 이 이야기는 하나님의 시험을 참여함에 고난 가운데서도 주를 믿는 그 믿음, 영광의 빛에 참여하여 기뻐하며 구원을 얻는 자도 어려운 고난이란 터널을 지나야 되는데 죄인들은 얼마나 더 어려울까요 하는 말입니다. 그들은 당연히 구원을 모르기 때문에 더 어렵죠. 그래서 그들은 쉬운 길을 택합니다. 그것이 바로 삶의 포기, 좌절, 낙담, 우울을 잠시 잊기에 빠지는 중독이라는 것들입니다. 19절. 그러므로 하나님의 뜻에 따라 고난을 받는 사람은 계속 선한 일을 하면서 그 영혼을 신실하신 창조주 하나님께 맡겨야 할 것입니다. 네, 믿는 사람들로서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고난받는 사람들은 이것이 신랑이신 주를 맞기 위해서 잠시 기다리는 신부들의 그 고난 수업의 특강이라는 것을 명심하고 나가서 선한 삶, 기쁨, 즐거움으로 그리스도인의 삶을 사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저희 광야교회 성도들 항상 외치면서 매주 아웃리치 나가는 이유. 물론 우리 삶 가운데 문제점들도 있고 고난도 있고 고통도 있고 아주 어려운 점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지 않는 영혼을 주께로 데려오는 그 사역, 그것이 바로 선한 삶입니다. 함께 영원한 생명을 얻어야죠. 마지막으로 이 땅 가운데서 신부의 정규 수업을 마치고 신부 수업 중 특강도 다 들으며, 바로 고난이죠. 그 고난을 겪으면서 주가 예비하시는 주의 처소에 들어가는 그런 기쁨의 신부가 되었으면 하고 오늘 본문을 나누며 저와 여러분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Let the king of my heart be the mountain where I run, the fountain I drink from, oh, is my song. And let the king of my heart be the shadow where I hide, the ransom for my life, oh, he is my song. Yes, you are good, you're good.